제육십사 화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문제사람과 민주당이 기획하고 권성동이 피처링한 검수완박법이 통과된 직후 사회 각계에서의 비판과 국민들의 한숨이 짙어지는 가운데 석열이 오빠와 한 후보자가 묘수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져 화제예요. 앞서 인수위는 검수완박법에 따른 국민의 불편 해소를 국정과제로 선정하기도 했는데요. 구월부터 시행되는 검수완박법의 보완책으로 일전에 추미애 국보수가 법무장관이던 시절 없앴던 증권범죄합동수사단의 부활을 언급했습니다. 검찰의 수사권이 조정됨에 따라 경제사범의 금융범죄가 기승을 부릴 것이라는 일각의 우려에 응답한 것이라는 해석인데요. 경찰의 수사력을 의심한다기보다는 검찰은 아무래도 법률 전문가인데다가 유사 사건을 수사하는 데 있어 경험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번 조치는 검수완박이라는 꼼수에 걸맞는 든든한 묘수라고 생각해요. 이번 검수완박의 조치로 검찰의 존엄성은 바닥을 치고 경찰 일부에서도 자존심이 상하는 등 갈등이 예상되는 가운데 대통령령으로 시행 가능한 검경협의체도 좋은 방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검찰과 경찰은 전문 분야가 각기 다름에도 불구하고 수사권 조정이라는 카드를 꺼내 수사의 혼선을 빚는 검수완박법에 대응해 검찰과 경찰에서 유능한 자를 선별해 별도의 협의체를 구성한다는 소식은 요즘 들어 가뭄에 콩나듯 하는 모처럼만의 좋은 소식이라 참 반갑습니다. 문제사람 정권에서 만든 공수처처럼 무능한 조직과는 반대로 검찰 조직에 대한 이해와 수사에 대한 본질의 이해가 깊은 석열이 오빠와 한 후보자가 신설하려는 검경협의체는 기대치 자체가 다르죠. 이런 측면에서 검수완박법에 대한 보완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거나 경찰 수사에 이의가 있는 국민들을 위해 검경이 각각 수사 단계를 책임지는 시스템을 마련할 것이라고 전해 마음이 한결 가볍습니다. 저같이 길에서 침 한 번 못 뱉는 사람들이야 애초에 해당 사항이 없지만 금융범죄의 경우 무고한 희생자가 발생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수사 과정에서 검찰과 경찰이 서로의 수사력을 감시하면서 비리에 대한 예방이 가능하고 전문 분야에 따라 서로의 수사력을 보완할 수도 있으니 당연하면서도 이 또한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겠네요. 한편 한 후보자는 연일 검수완박법에 대한 입장을 공고히 하고 있는 가운데 사일 오후 보도자료를 통해 증권범죄 전문부서를 신설할 것을 고려한다며 이는 국민의 피해가 전가되는 것을 견제하기 위함이라고 덧붙였는데요. 검찰은 과거 증권범죄 합동수사단을 금융위 금감원 등의 전문 인력으로 구성하여 여의도 저승사자로 불리울 만큼의 수사력을 자랑해왔지만 추미애 국보수가 장관 시절 직접 수사를 줄이고 민생에 집중하겠다는 개풀 뜯어먹는 명분으로 폐지한 이후 수사 중이던 사건 총 쉰여덟 건 중 기소한 사건이 세 건에 그쳐 여론의 뭇매를 맞기도 했었죠.
이 와중에 한 후보자가 이 년여 만에 합수단의 부활을 알리고 있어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문정부 들어 라임자산운용이나 옵티머스 펀드 사태, 금융범죄의 온상이 된 사모펀드 관련 문제에 대해 검찰이 수사할 수 없도록 조치한 이번 정권 마지막 악법은 한 후보자의 이 같은 결단으로 다소나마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다만 양향자 의원실에 제출된 인사청문회 서면 답변에서 한 후보자는 합수단 폐지 이후 금융시장이 혼탁해졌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고 박범계 장관 시절 신설된 협력단으로는 속도감 있는 수사가 어려운 측면이 있다며 합수단이 공정한 금융시장 조성 및 투자자 보호에 상당한 역할을 했음에도 폐지된 것은 이해하기 어렵다면서도 아직 청문회가 열리지도 않은 상황에 합수단과 관련한 구체적 구상을 언급하기는 어렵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검수완박법에 대한 인수위의 입장이 강경하면서도 우파 동지들 입장에서는 다소 답답한 측면이 있었던 것은 아직 새 정부가 들어서지도 한 후보자가 장관이 되기도 전이기에 이런 한 후보자의 입장처럼 조심스러운 스탠스를 취하기 때문일 텐데요. 보도자료를 통해 국민들에게 내놓는 성명들을 취합해보면 새 정부 출범 직후 검수완박법부터 손을 볼 것이라는 진단이 비교적 우세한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좌파 여러분, 기상천외한 선동질로 여러분의 위에서 군림하던 저들도 결국 지력으로는 우파의 이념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통해 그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고 지난 오 년 동안의 결과로서 수없이 확인해왔죠. 왜냐하면 좌빨의 목적은 계급 사회로의 회귀에 있고 우파의 목적은 나라의 건전한 발전에 있기 때문입니다. 합수단을 폐지한 추미애 국보수도 협력단을 신설한 박두꺼비도 예전에는 판사였어요. 뭐가 옳고 그른지를 몰라서 저지랄하는 게 아니라 목적이 불순하니까 자꾸 자빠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떤 이유에선지 신봉하는 좌파 권력은 오는 구 일 문제 사람의 청와대 퇴근을 끝으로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는 볼 수 없기를 희망합니다. 좌우지간 한동훈 후보자님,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